예, 오늘 남풍이 어, 제가 <laughs> 그 제육볶음이 먹고 싶다고 이제 말을 했거든요. 돼지 사놓은 게 있다고 어, 제육볶음을 해준답니다. 얼어 있어가지고 이제 해동하고 지금 이제 손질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 마트 같은 데 가면은 그 손질을 해가지고 파는데 어, 시장 같은 데서 이제 사면 거의 통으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손, 한국같이 손질이 돼가지고 판매하는 게 없어요. 남풍 안 힘들어? 자세가 이상하다. 어? <laughs> 어, 저는 옆에서 숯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No.
이게 숯불이 어, 처음에는 불편했는데 이제 요즘에는 이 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어, 제가 이제 여기 가스레인지가 없어가지고 그 부탄가스 넣는 휴대용 가스레인지는 하나 사왔거든요. 이게 부탄가스 소모량이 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은 이제 음식할 때 숯불로 해가지고 뭐 아침에 커피 마실 때도 어 이제 장모님이 불 아침에 이제 일어나시면은 밥하면서 불을 피우시거든요. 무조건 불은 무조건 피워요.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여기다가 물 끓여가지고 커피 한 잔 먹고 그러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주방을 예전보다 정리는 한번 했거든요. 그래도 불편합니다 이게. 그거 뭐야 남풍?
응?
뭐야?
설탕.
설탕? 아니 레시피가 라오스 사람 페이스북에 레시피가 이게 나오나? 원래 설탕은 저희만 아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까 양념장을 만들더라고요. 어, 뭐 고춧가루랑 고추장이랑 넣고 다진 마늘 어, 그 정도 넣은 거 본 것 같아요. 음, 간장이 제가 사온 간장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이거는 원래 밥 볶음밥 할 때 쓰는 간장이거든요. 이거 간장이랑 이거 굴소스 약간 비슷한 건데 굴소스 같아요. 굴소스 좀 넣더라고요. 어우, 양념 맞나? 매운 거 아니야? 너?
No.
하긴 저번에도 닭도리탕 만들 때도 안 매웠으니까요. 너무 자신있게 노하는데?
No. 남풍 안 매워요. 오빠 매워요.
<laughs>
남풍 라오스 스타일.
음.
양파, 파, 그 다음에 고추, 청양고추 넣은 것 같아요. 완전 너무 빨갛게 됐다.
แซ่บ
맵겠다.
안 매워요.
안 매워? 또 줘봐, 남풍 능 줘봐. 매운 거 안 매운 거 해보게.
ฮ้อนเลยขโมยสไตล์ฮ้อนฮ้อนฮ้อน
오빠도 능 줘봐, 능.
แซ่บ
이거 소주를 부르는 색깔인데.
อืมสุด
세비야? 매워요? 안 매워?
ฮ้อนฮ้อนฮ้อนฮ้อน อืมแซ่บ
음. 음, 안 맵다?
맛있어요.
음, 매운 기는 있는데 막 맵진 않은데요? 음, 오케이.
아니, good.
음, very good. 빨리 해서 밥 먹자.
떡볶이 쌤쌤.
이제 저희는 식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까 했던 이제 제육볶음 그거를 먹을 거고요. 어, 장모님하고 남풍은 이게 뭐야?
ข้าวปุ้น ข้าวปุ้น
카푼? 뭐 쌀국수, 쌀국수 같다. 남풍 퍼? 퍼노?
No.
퍼노야?
ข้าวปุ้น
카푼. 봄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แม่นยะ
<laughs> 안녕. เพิ่งเพิ่งเพิ่ง
붕 해봐, 붕이야. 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붕이 더 낫다. 상추가 없습니다. 상추 구하기가 힘들어요. 양상추는 있는데 상추 구하기 힘들더라고, 이상하게.
เตียนเตียนเราจะกระปุนเยอะเนาะเดี๋ยวละ พอดี
그래서 보통 배추로 먹고 있습니다. 남풍 뭐해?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네.
<laughs> 어?
한번 스타일.
누구 생일인데?
고.
꼬 생일이야?
네.
<laughs> 맥주, 맥주 위에다가 지금 초를 하나씩 놓고 있어요. 아유, 나 이. 어? 깜마 스타일이야?
네.
아유. 꼬는 큰 처남 폼 친구인데, 어, 저 이제 담장 공사 하거나, 어, 무슨 공사 같은 거 할 때 계속 와가지고 도와주고 했던 친구입니다. 다른 데 나가가지고 뭐 옷이나 이런 거를, 어, 사오는 것보다 남풍이 이게 더 낫다고 해가지고 맥주를 샀고요. 꼬 집은 좀 부자여가지고 어, 준비를 좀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참 독특해요. 라오스 사람들. 생일인데 생일 선물로 맥주 한 박스. 여기서 생일 선물로 주는 거 치고는 어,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또 가면은 어, 생일 파티 케이크랑 이제 하면서 어, 손목에다가 이제 실을 묶어주면서 돈도 묶어주는데 십만 킵을 해주는데 어, 심, 생일 선물로 십만 킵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저밖에. 이게 십만 킵이 큰 돈입니다. 또 놀거리가 없으니까 이런 거를 또 즐거워해요. 재미있어 합니다. 오케이, 야, 초가 하나 부족하네. 에이. 야, 여기도 몸이다, 이게. 이거 와이 몸이야. 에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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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top, stop, stop.
<laughs> 와이 스톱이야. 딱 붙이게 해야지. 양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그냥 딱딱딱 해야지.
ดาดากินข้าว
오, very good.
เค้กคือไซโอ
케이크 사요. 오케이. 열일곱 살, 열여덟 살 어, 아이들이 동네에 이렇게 많습니다. 저 어렸을 때 쓰던 티비들 있잖아요. 어, 집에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거 티비는 틀어지나 모르겠다. <laughs> 먼지, <laughs> 먼지가 너무 쌓였어. <laughs> 여기 놔두고 한 번도 안 닦은 것 같아. <laughs> 어, 이런 거 보면은 좀 정겨워요, 이게. 옛날에 저 어렸을 때 생각이 납니다.
เขาเห็นเขาพวกเขาเป๊ะเนี่ยตัวก็ได้บอกได้ใส่ข้างเนี่ยมันมันยืนบอกเขาขึ้นมาเมื่อไหร่ เพื่อนอยู่นำมันนั่นเด้อ แล้วบอดจับมา
Ra đi mẹ.
네,
Ra đi mẹ.
อยากจำเปิดเลยเปิดค่ะ อืมกี่โอ้ยทำไม อะไรนะคุณเซ็งเด้
Ờ, để con chặt này.
โอ้ เมื่ออีน้ำส้มก่อนเด้อ
세비야, 남풍 세비야.